오늘도 부와 명예를 위해 환상체 관리해서 돈 벌어야지.
Hello.
용기 일 등급인 직원 작업을 하려 하자 티 공오오일에게서 손이 뻗어나와 직원을 욕조 속으로 내려갔다. 절제 일 등급 미만의 직원이 작업을 했을 때에도 동일 현상이 일어났다.
어? 나 용기 일 등급에 절제 일 등급인데? 관리자님 미친 인간아.
오, 야 머리가 좋아지는 거다. 야 너네들은 읽어야 돼. 수댕이들 다 읽어라. 야, 머리 나쁜 수댕이들 똑똑해지게 하기 프로젝트.
지능 넘치는 단어들 조합해서 아무 말이나 하게 되는 것이 머리가 좋아 보이는 효과가 있는지에 대해서 아무거나 적어나가는 티티에스에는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 편.
뭐야? 이 사람 왜 이래? 엄청 길어. 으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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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만, 그만, 그만해.
관리자라는 사람이 기억력이 부족해서 직원들을 담궈나가는 건에 대하여 저는 살과 체언을 쓰는 순간순간들이 제가 올라간 지능으로 생각해봤는데 관리자를 담궈버리면 되는 거 아닌가요?
으아, 너무 길잖아. 그래서 요정이 뭐예요? 오, 님 천재인 듯. 그런데 어떻게 해요?
그건 어후 재미있어. 구독이랑 좋아요 누르고 싶네. 바로 이거야. 이제 스완을 고용할 수 있게 됐다.
왠지는 모르겠지만 하나가 손이 둥둥 떠 있는데?
스하아, 스와나이라는 뜻.
아니야, 저 직원은 죽을 직원이었음. 이렇게 해서 환상체에 대해서 알아가는 거지. 보세요, 작업 얼마나 잘 됩니까? 예? 저 직원이 나약했을 뿐임.
선 넘네.
이렇게 저처럼 작업을 잘 하면은 문제가, 어 뭐야, 잠깐만. 어? 아? 응? <laughs> 에? 음...
관리자님 안에 제가 데워놨어요.
여기 뜨끈하네요. <laughs> 이미 어 데워두신 분이 있네. 음.
오이 장수환이 네가 나한테 죄 뒤집어 씌웠지.
이십니까? 누구신데?
나다 자식아, 마탄으로 직원 다 죽인 건 너였잖아.
마텐 선수가 죽인 것 같은데? 아니, 총알 날라가지 않았어요, 님들? 킬포드 영이라서 이거 총 쏜 거 아니야? 왠지 얘가 싸가지고 더블 킬된 것 같은데?
라고 정치질 했는데 사실 범인 따로 있었음. 오른쪽 위 영상으로 확인 구고.
와, 진짜 나빴다.
아니, 그거는 제, 내, 내, 내가 잘못 알아가지고 이제, 아이, 사람이 착각할 수도 있지.
착각 착각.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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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마, 말로 해, 말로.
호이츠 키읔키읔 정신이 나가버린.
어...
아니 저 녀석은
뭐야?
키읔 키읔 꼴 좋구만.
이참에 도구 환상체도 써보시죠.
이거 수첩 쓰라고? 아니, 이 수첩은 쥐는 거 자체가 문제인데? 미쳐버린 연구원의 수첩을 장착한 직후에 삼십 초 이내에 반납을 명령할 경우 착용자의 피부가 부풀어 오르기 시작하며 수초 내에 착용자의 신체가 폭발한다. 아니, 이걸 가지고 있으라고? 이 수첩은 쥐고 있는 거 자체가 죄악이에요.
그럼 반납하죠, 관리자님.
하지만 그러면 죽잖아.
어쩔 티비.
뭐?
아, 아, 나는
아니야, 저 관리자는 죽을 관리자였어. 이렇게 해서 직원들에 대해 알아가는 거지.
어 인정. 반박시 장스환. 관리자님, 환상체가 기분 좋다는데요?
뭐야 얘는? 아니, 기분이 좋은데 왜 나오는 거야? 기분 좋으면 그냥 밖에 있으라고! 아니, 이거 잡기는 너무 빡세지 않나? 아니, 어? 어... 어... 어...
관리자님, 왜 환상체랑 뽀뽀하세요?
아니
예쁜 사랑하세요.
아니 직원님들 이거 좀 바꿔주세요. 솔직히 에고는 껴줘야 되지 않나?
저희도 자인 에고를 끼고 있는데요.
자, 해급만 껴줘도 내가 다 잡는다.
헐 대박, 해급으로 다 잡아주신대.
아니, 말이 그런 거지 해급 이상으로 줘도 괜찮거든요? 예?
어림도 없지.
지, 직원 여러분?
해급 에고.
관리자님 근데 뭐가 나왔는데요?
실례합니다.
제압. 해야겠지?
내가 저 잡으러 간다. 가다! 슉 슉 곰돌이 펀치! 슉 슉 슉 슉. 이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요. 응, 간단하게 처리되지요?
버그인가?
아, 뭐 별거 없네요. 예, 간단합니다. 해급 환상체 정도야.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쁜 마법소녀 환상체요.
탈출 환상체 제압하는 다음.
컷.
바보만 준비했어요. 히읗 히읗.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압 들어가자.
오씨. 좋다. 원래 그냥 무시하면서 가나? 무쇼. 어? 이거 중앙 쪽으로 가는데? 아니, 거기로 가면 중앙 <laughs> 환상체 맞는데? 거기 직원이라는 이름에 환상체가 너무 많아. 가면 안 돼, 바보야! 가지마!
살벌한 환상체들이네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 되겠어요.
음,
이제 그 작업을 보내야겠어요.
어, 음,
그 작업? 그게 뭐임?
그건 바로.
어, 어...
허거거. 알레프라면은 제일 높은 등급의 환상체 아닌가요?
맞아요. 스환도 직원이 됐으니 알레프 작업에 가서 비명횡사하는 경험을 해야 해요.
여러분들 실례지만,
스완은 나가 있어. 뒤지기 싫으면.
아니 근데 이거 들어보셔야 될 것 같은데.
왜요? 왜, 왜 그러세요?
이거 물 다 들어왔는데요.
아니, 그걸 왜 이제 말해.
으아.
<laughs> 힘들지, 관리자.
시이파. 아무튼 알레프 작업 가주세요. 얘가 회사를 터뜨렸던 거 기억나시죠?
보자마자 정신력 칠십 퍼센트 으깨버리기. 한 대 맞았는데 정신 못 차리겠죠?
어? 버틴다고? 그럴 리가 없는데.
어쩌면 이 작업 해낼지도 몰라. 이 작업이 끝나면 그녀에게 고백할 거야.
뭐라는 거야, 십덕쉐.
관리자님, 그거 flag예요.
이상하다. 왜 장면 넘어가고 죽은 스환이 안 나오지?
알레프도 두렵지 않다. 한 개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오케이, 나이스. <laughs>
하아.
어, 어, 정신이 무너지지 않았어. 오호. 예, 간단하죠? 작업 성공.
뭐예요? 야발 왜 사기쳐요? 하 아니, 이건 말도 안 돼. 내가 어이가 없어서. 비켜봐. 사실 알레프가 짱 쉬운 건가?
그럼 시작하지. 지금 그를 들어오게 하세.
으알가강강강강강고고.
하하하, 그 아무거나 하는 게 아니라고. 어?
으아라랄랑가가강강각.
하지만 관리자님.
네?
박스 파밍해야죠. 가세요.
에? 이미 박스가 구십, 구백구십구 개인데? 아니, 이미 박스가 구백구십구 개잖아. 이거, 어?
알바인가요?
미친놈 아니야 이거!
구독자들은 이런 장면을 바란 게 아닐 거예요.
뭐? 아니, 구독자들이 말하다니.
응, 안 들어가면 구독 취소할 거야.
어, 인정.
아니, 비겁하게 그걸로 협박을 하십니까? 그런다고 해서 들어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예? 구독 취소할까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저의 능력을 증명하기 위해서 들어갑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어라? 관리자님 어디 갔지?
환상체 격리실에서 삐져서 안 나오는 듯.
이제 장난 그만 칠게요. 어서 나오세요.
데리러 와달라는 듯.
정말 못 말리는 관리자네요. 그래요, 그래요. 저희도 관리자님을 사랑해요. 어?